미니베벨입니다. 오늘은요 이 액체괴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그리고 저희 뒤, 제 뒤에 오빠가 있어갖고 많이 시끄러운 점 죄송해요. 네. <laughs> 일단은 이런 이 액계고요. 정말 마블링이 많고요. 아이폰, 물풀, 소다, 딱풀 그런 거 없이 만드는 거예요. 되게 완전 좋고요. 진짜 액계도 안 들어가요. 진짜 액계도 안 들어가는데 정말 좋고요. 오늘 액체괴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링 액체괴물이고요. 어, 저희 뒤에 다시 한번 만들드리잖아. 오빠가 너무 까불어가지고. 일단은 마블링이 정말 보시다시피 많고요. 그 뭐지? 지금 많이 시끄러운 점 죄송해요. 이게 이 판이 이게 새 거예요. 한 번도 안 쓴 거여가지고 많이 달라붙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죠? 손에 안 묻어요. 근데 얘가 가끔씩 묻고요. 근데 저희 오빠가 너무 까부네요. 어, 제 방에서 나가라고 하니까 계속 안 나가고. 근데 침대에 누워있고, 어, 정말 별꼴이야, 남자가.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오늘 이렇게 만들어 볼 건데요. 정말 좋아요. 이거 출처는 저고요. 만들 때 출처 꼭 밝혀주시고요. 완전 완전 젤몬 같아요. 젤몬 그 콧물인가? 그거 같고요. 보시면 이렇게 아래에서 보여드리자면 요 정도 왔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내비두고 마블링이 진짜 완전 너무 쩔죠. 이거 만든 지 한 시간 됐어요. 한 시간 됐는데 마블링 완전 완전 금방 생기고요. 일단은 만들어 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어, 서클통, 서클건, 물과 야광 푸딩 젤리괴물 노란색과 그 뭐지 냄새 좋은 로션과 이거 고체형 껌펜 연두색이 필요합니다. 만들어 볼게요.
아, 진짜 다행이다.
네, 이렇게 서클 통에다가 어, 여기 물이 많네요. 네, 이렇게 서클 통에다가 물을 담아주신 다음에 젤리괴물을 녹여줄게요. 이렇게 닦고 왔고요. 흘린 건 바로바로 여기 안에 판 있는 거예요. 이렇게 판 깔아놓고 하고요. 이따가 젤리, 젤리몬스터를 한 이 정도? 한 적당량을 뜯이, 뜯으셔가지고 넣어주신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가 맡길게요. 한 저는 한 삼십 초? 삼십 초 불풀고 한 이십 초 돌려줄게요. 이렇게 저는 이십 초 한 번, 십 초 한 번 돌려주고 왔습니다. 다음에 연기가 지금 펄펄펄 나는데 그 다음에 저어줄게요. 짜잔! 이렇게 다 해줬고요. 녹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뭉쳐야 됩니다. 약간 물같이 되어야 되고요.
이렇게 다 했고요. 왜 뒤에 저희 오빠가 있는데 시끄러운 거 정말 죄송해요. 일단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 왜 안 떼어지지? 이렇게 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는 확대한 거예요. 이렇게 찌끔을 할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른 통에다가 어, 전 여기 뚜껑에다가 할 건데 어, 제가 이렇게 미리 뚜껑에다가 물을 받아놨습니다. 여기다가 시험관펜을 우려줄게요. 근데 통이 너무 더럽죠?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것보다 엄청나게 더 연해요. 완전 그냥 투명 색깔인데. 너무 가깝나? 이 정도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진하게 우려줘야지 마블링이 덜 잘, 더 잘생겨요. 여기다가 이걸 넣어주고, 아이고, 이 정도? 여기서 보시면 이 정도 차이 있게 넣어주신 다음에 쪽, 아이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화질 좀 많이 나쁜 거 죄송해요. 지금도 약간 마블링 끼가 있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일단 로션을 넣어주시면 돼요. 했을 때 이렇게 손에 전혀 안 묻죠? 한 이 정도?
엄마, 니 가서 과일을 먹었으면 좋겠어?
이 정도 넣어주신 다음에 섞어주시면 완성이에요. 로션은 꼭 안 넣으셔도 되는데 로션을 넣으면 더 묽어지고요. 되게 윤기가 나고 되게 잘 흐르고 탱탱하고 로션 넣으면 다 좋아지는 것 같아요. 색깔도 조금 더 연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 색이랑 색깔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번엔. 이 로션이 안 보여야지 마블링이 잘 생긴다고 해요. 이게 될지 안 될지 되게 했는데 되더라고요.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 일단 출처는 저고요. 만들 때 출처 꼭 밝혀주시고요. 지금 시끄러운 거 정말 죄송해요. 색깔 차이가 보시면 여기가 아까 방금 봤는데 이거는 그 한 시간 전에 만들 때 섞을게요. 들었고요. 한번 꺼내볼게요. 근데 지금 육 분이 넘었는데 그 점 정말 죄송하고요. 이렇게 근데 안 해도 마블링 보이시는 거 아마 잘 보이실 거예요. 그쵸? 너무 탱탱하고요. 아까 방금 만든 건데도 손에 잘 안 묻어요.
마블링도 완전 쩔고요. 제가 얘 마블링 완전 더 많이 생기면 다시 영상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어, 이렇게 핑크가 라라다라다 완전 잘 되고요. 오늘 후레쉬 안 켰어요. 핸드폰에 있는 전등만 켰어요. 그럼 그렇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이렇게 막 쳐도 이렇게 안 묻죠? 이게 딸려오지도 않아요. 되게 탱, 그냥 이렇게 안 딸려오면 되게 탱글탱글하다는 건데 완전 좋아요. 느낌도 좀 장이고 바닥 분들도 되게 잘 되고요. 이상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거 만들 때는 출처 꼭 밝혀주시고 만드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